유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삼십오 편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에 일 절에서 육 절 그리고 십구 절에서 끝절까지 봉독할 때 성령께서 어, 형제자매 여러분들과 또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열다섯 편의 시가 막 끝이 나고 오늘 이 시편 백삼십오 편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이름을 인하여서 찬양하고 찬송하고 또 송축하는 노래시입니다. 아, 이 시편 다음에 오는 백삼십육 편도 이 백삼십오 편과 대단히 유사한 그런 리듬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는데 백삼십육 편에서는 주로 송축한다, 찬양한다는 그 단어보다는 감사한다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주의 그 인자하심을 인해서 감사한다는 매 절마다 그렇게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백삼십오 편과 백삼십육 편은 그래서 이 찬송 혹은 찬양 혹은 송축 혹은 감사가 모두 같은 의미를 혹은 대단히 유사한 의미를 가진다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 시편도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또 할렐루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이 짧은 세 구절에 찬송 혹은 찬양이 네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 끝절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는 또 송축하라는 그 말이 네 번이나 또 반복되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 네 번, 끝날 때 네 번 이렇게 예, 특별한 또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편 백삼십사 편과 함께 이 성전에서 섬기는 레위 족속과 아론 족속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찬양과 또 찬송을 드리고 또 송축을 드리고 또 온 이스라엘이 함께 송축해야 할 그 이유는 무엇인가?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주인과 종의 관계로 지으신 선하신 여호와이기 때문에 그래서 찬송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당신을 위하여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택하시고 이 세상에서 제사장 나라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사 절에서 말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저들을 하나님을 이 찬양하는 그 이유는 저들의 하나님께서 구속주가 되심으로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그 십사 절에 보면 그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천지와 바다와 또 모든 깊은 데서 역사하시고 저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또 거룩한 투사로서 앞에서 싸우셔서 많은 나라들을 물리치시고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신 영원하신 구속주이시기에 찬송 송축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저들의 하나님께서 문나라들을 쳐서 승리하심으로 저들이 섬기는 그 모든 신들, small g God를 쳐서 꺾으심을 기억하면서 그래서 오직 이스라엘 종들이 저들의 하나님만을 능하신 하나님만을 기억하면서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을 인하여 찬송을 드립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보면 넓은 천지 가운데서 시온산이 둘러선 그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께서는 택하시고 영원히 그곳에 거하시면서 만유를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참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신약의 두 성경 구절을 또 연관해서 이렇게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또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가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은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 은혜를 새삼 기억함으로 인해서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송축을 드리기를 바랍니다.